안녕하십니까? 다감 부동산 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올림픽파크포레온 아파트의 장점을 말하기 전에 먼저 서울 지역 아파트 전망을 소개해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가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안타깝지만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는 내용으로 몇 가지 말씀드립니다. 정말 정말 중요하니 기분이 나쁘더라도 끝까지 시청해보시면 판단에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십구 년 전인 이천육 년부터 우리나라 아파트의 실거래 가격 신고를 하였는데 그때부터 우리나라 아파트 가격의 그래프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까지 십오 년간 실질 물가상승률 이하의 변동률로 아파트 가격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일 년 아파트 가격이 단기 급등한 이유는 십오 년간 아파트 가격이 변동이 없다 오르기 시작하니 앞으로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기대 심리로 부모로부터 몇 억을 지원을 받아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영끌족과 직장이 좋아 아파트 가격의 팔십 퍼센트 이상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는 영끌족이 아파트를 사야 돈이 된다는 학습 효과로 너도 나도 좋은 대출 정책을 이용하여 매수에 동참하였는데 아파트를 십 년 이상 보유했던 중산층 이상의 육십, 칠십 대는 아파트 가격이 더 오를 것이라는 기대에 매도 물량을 내놓지 않음으로써 공급 물량이 거의 없어 아파트 가격이 급상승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아파트 가격이 오른 건 아파트를 적게 건축하여 공급 물량이 적고 경기가 좋고 가계 수익 구조가 좋아서가 아니라 학습 효과로 아파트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자 앞으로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기대 심리로 육십에서 칠십 대의 아파트 보유자가 매도를 하지 않아 공급은 적은데 잘 나가는 영끌 족이 은행 빚내어 너도 나도 매수에 동참함으로써 급등한 것입니다. 그러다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였고 아파트 가격을 감당할 수 있는 영끌족 유효 수요자는 모두 아파트를 사서 유효 수요가 없고 최고점에 팔지 않는 십오 년 이상 보유했던 육십에서 칠십 대의 매도자도 더 이상 오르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에 차익 실현에 참여함으로써 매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자 이천이십이 년 하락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약간 반등한 채 횡보를 하다 이천이십오 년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의 정책으로 잠시 반등하려다가 시그러졌는데 정상적인 수급에 의한 반등은 아닙니다.
현재 아파트 보유자들은 십여 년 전에 사두었고 아파트 두 채 이상 가지고 있었던 육십에서 칠십 대 중산층 이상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지금 아파트를 팔아도 몇 억씩 수익이 되었고 나이도 들고 경기도 안 좋은데 몇십억 하는 현재 아파트에 살려는 사람도 있지만 비싼 아파트를 매도하여 자식들에게 나누어 주고 공기 좋고 살기 좋은 서울 근교 저렴한 아파트로 이주하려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오른 가격에 살려는 사람만 있으면 재빠르게 팔려는 스탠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최고 가격을 맛본 보유자로서 최고가보다 이, 삼억 싸게 매도하려는 마음을 쉽게 가질 수가 없어 최고 가격을 생각하며 매도 가격으로 내놓음으로써 호가만 높이 형성되어 있지 거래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재비가 비싸고 아파트를 건설하지 않아 공급이 부족함으로써 아파트 가격이 오를 거라 생각하지만 자료에 의하면 아파트 건설을 많이 하여 공급이 많아도 아파트 가격이 급등했고 아파트를 적게 건축하여도 아파트 가격은 하락하였듯 아파트 가격은 아파트 건축 공급 물량보다는 아파트 보유자들이 아파트가 급등하였으니 팔아야 되겠구나 생각하여 매도자가 많으면 공급이 증가하여 가격이 떨어지는 등 시장의 분위기가 가격 변동의 주원인인 것은 확실합니다. 사람들은 꼭 사용해야 하는 물건을 구매하기도 하고 사용하지는 않으면서 투자를 목적으로 구매하는 물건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은 아파트를 꼭 필요로 하여 구매하려는 사람보다 투자를 대상으로 한 구매자도 많습니다. 아파트를 투자의 목적이 아닌 사용할 목적으로만 구입한다면 아파트 가격은 절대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를 투자화로 생각하기 때문에 급등 시 차익 실현을 위하여 팔고 가격이 현저하게 싸서 사두면 오를 것 같으면 사두려는 수요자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아파트 가격이 급등한 건 십오 년 동안 잠잠하던 아파트 가격이 앞으로 오를 것이라는 생각에 파는 사람은 없는데 너도 나도 사려는 사람이 많아 오른 것이지 경기가 좋아서 아파트가 부족해서 공급이 부족해서 가계 소득이 좋아져서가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며 이 시점에서의 현명한 판단이 정말 중요합니다. 기회만 되면 팔려는 사람이 많다는 것을 저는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 지역 확대 지정의 풍선 효과로 강동 지역 아파트 가격이 일시 상승했으나 이는 지속 가능하지 않은 투기 수요의 일시적 현상이므로 오판하지 않아야 합니다. 저는 감히 이천이십일 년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아파트 최고 가격으로 생각하며 내가 살아야 할 아파트 필요에 의해서 한 채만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 투자를 목적으로 사두어 몇 년 후까지 꼭 매도해야 할 아파트라면 현 시점에서 매도한 후 현금으로 보유한다면 앞으로 엄청난 좋은 기회를 맞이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불편한 동영상을 드린 것을 죄송하게 생각하지만 좋은 판단의 자료가 되길 기원하며 위 내용은 제 개인의 의견일 뿐 고객님의 판단에 책임을 지지 않으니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